오늘은 나훈아님의 찻집의 고독을 부르겠습니다.
네, 찻집인데 또 가사에는 다방이 많이 들어가네요.
네, 맞아요.
요즘은 다방이 참 보기 힘들죠.
거의 없죠.
네.
카페가 뭐 다 지금 많이 생겨서.
찻집 조금씩 있고 다방은 거의 없어진 것 같습니다.
그런가요?
네.
이 노래가 그만큼 나온 지가 오래됐다는 거고요. 처음 이 노래가 만들어진 사연은 처음 아가씨를 그 다방에서 소개를 받게 되었나 봐요. 옛날에 뭐 중매를 했거나, 예, 선이가, 예, 맞선.
쓴, 네, 뭐 맞선, 네. <laughs> 네.
<laughs> 그런데 그 아가씨가 오지 않는 거예요. 나타나질 않으니까 이 노래를 만드신 분이 너무 낙담해서 이 곡을 만들었답니다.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. 그리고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가씨는 다른 다방에 가 있었던 거예요.
아이고, 얼마나 가슴 조이면서 기다렸겠어요.
<laughs>
이런 가사가 다 나옵니까?
맞아요. 가슴 조이며 기다렸는데.
<laughs> 네, 네, 아이고, 결론적으로 그 아가씨는 그쪽에 잘 가신 것 같네요.
네.
네, 명곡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이런 그 사연의 노래가 있습니다. 네.
네.
운남님도 이 노래를 뭐 많이 들어보셨죠?
마이크가 지금 기타에 가 있어가지고.
아, 마이크가.
<laughs> 사연은 몰라도 노래는 좋더군요.
그렇죠? 네.
<laughs> 옛날부터 잔잔하게 참 좋아했습니다.
네, 볼까요?
네. 네. 그 다방에 들어설 때에 내 가슴은 뛰고 있었지. 기다리는 그 순간만이 꿈결처럼 감미로웠다. 약속 시간 흘러갔어도 그 사람은 보이지 않고 싸늘하게 식은 찻잔에 슬픔처럼 어리는 고독. 아, 사랑이란 이렇게도 애가 타도록 외로운 것이라서 잊으려 해도 잊을 수 없어 가슴 조이며 기다려봐요. 뚜루루루 뚜루루 뚜뚜뚜루뚜루뚜루루 뚜뚜뚜루뚜뚜루루 뚜루뚜루뚜루뚜루루. 아, 사랑이란 이렇게도 애가 타도록 괴로운 것이라서 이렇게도 잊을 수 없어 가슴 조이며 기다려봐요. 뚜뚜뚜루뚜루뚜루루 뚜루뚜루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루루 뚜뚜루루루루루루 뚜루뚜루뚜루뚜루루 뚜루뚜루뚜루뚜루뚜.